이 과정에서는 누군가는 여기서 모아가고 있었겠죠. 이공육공 크로스 자리에서 웨이브 기준봉이 하나 다시 저점을 찍고 이공육공 위로 올라갔던 주가는 다시 한번 이공육공 밑으로 내려옵니다. 저점을 잡아준 상태에서 이공육공 찔러주는 기준봉이 탄생을 했다. 자, 오일선 기준으로 해서 기준봉이 탄생을 한 거죠. 그럼 이 밑으로만 빠지지 않으면은 오일선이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이십일선 저점을 한번 잡아줬기 때문에 흘러내리는 육십선을 완만하게 만들면서 상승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자, 여기는 오일선이 돌아가고 이십일선이 돌아가고 육십일선이 돌아가는 자리. 오일선 기준으로 해서 이 친구가 기준봉이면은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기준봉은 이 친구죠. 그렇다면은 이 밑으로만 빠지지 않는다. 이십일선은 계속해서 올라갈 것이다. 흘러내리는 육십일선을 완만하게 만들면서 상승으로 고개를 돌리고 있습니다. 이공육공, golden, red, golden. 자, 이십일선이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는 이공육공 골든 크로스가 일어날 것이다. 이 과정에서는 누군가는 여기서 모아가고 있었겠죠. 이공육공 크로스 자리에서 웨이브 기준봉이 떴기 때문에 자세히 관찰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 둘. 종가에 걸쳐진 징검다리로 넘어가는 위치. 그 다음 쌍둥이 만들어줬기 때문에 넘어갈 때, 그 다음에 지지. 또 하나의 기준봉 만들어주고 넘어가면은 매수 관점.